화이트아웃 서바이벌, 이거 어저께 새로 나온 이벤트죠. 끝없는 여정. 예, 이거 이렇게 나가면 여기 나오죠. 끝없는 여정. 이거 뭐 희망 아카데미 저, 거기 들어가서 전문가 이렇게 입주하게 해가지고 하는 건데, 이렇게 하시면 여기 보이죠? 예. 이거 딱 누르면 전문, 전문가 목록 누르면 이렇게 지금 한 하나 더 나오고 두 개, 네 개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 이상 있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네 개까지 나오는데 막, 예, 능력치도 좋고 해요. 이렇게, 예, 부대 공격력 막 파괴력도 올라가는 그런 전문가 나오고, 예, 이건 방어력 올라가고 두 개가, 두 개가 같이 있는 거 에이치피인가? 하여튼 같이 있는 전문가도 나오고 하는데, 예, 키워야 할 것 같아요. 저게 원장 스킬 전투 때도 도움이 되는 것 같고 한데, 지금 제가 뭘 녹화하려고 하냐면, 하냐면 지금 저걸 하는데 이거 이-, 지금 보시면, 예, 여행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되잖아요. 음, 뭐 다이아로도 이거 받고 하루에 받는 거 있고 해서 하는데, 지금 솔직히 이거 한국인들이 하기엔 약간 짜증나요. 외국인들도 짜증나는 사람 있을 테고, 이거 진짜, 예, 진짜 짜증나는 분, 진짜 시간 없는 분, 예, 그런 분 아니면 자동 이거 어저께 오십 개 받은 걸로 다이아까지, 다이아까지 산 걸로 뭐 그런 걸로 해서 자동 이거 활성화 됐을 텐데, 자동으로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예. 저도 해보니까 덜 나오는 거, 아, 아이템 이거 받잖아요. 이렇게 받으면 이게 보시면 이십 개 나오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열 개도 받고 하는데, 덜 나오는 걸로 자동으로 선택이 될 때가 있어가지고, 그리고 요리는 또 안 돼요. 예. 요리는 이거 자연적으로 할 때, 예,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수동으로 하셔라. 예. 자동으로 하면 진짜 안 좋게 나올 때 있고 안 좋은 거 선택할 때도 있어가지고, 진짜 시간 없는 분, 진짜 짜증나는 분 빼고는 수동으로 하는 걸 추천드려요, 진짜.